안녕하세요. 모해와 짱해입니다.
아, 길 시원하다.
시원하다.
<laughs>
시원한 길을 달려 교동도로 향합니다. 오랜만에 강화대교를 건넙니다. 교동도로 향합니다. 투어 중 다른 라이더를 만나면 늘 반갑습니다.
전에도 그랬어.
여기 안 하는 것 같아.
응,
그치? 2차에서만 한 것 같아.
응. 우린 빨간 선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1차 검문소는 그냥 통과합니다. 교동대교 앞 2차 검문소에서는 주민증을 제시해야 합니다.
왜?
네, 거수길미 해줬어.
짱이가?
어, 나한테 하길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동대교.
교동대교를 건너 기분 좋은 길을 달려가다 보면
오, 제법 크네.
제법 크지?
음,
고구 저수지가 나옵니다.
여기도 낚시하러 오는 사람들이 꽤 있나 봐.
음. 그리고 딱 낚시 분위기네. 음, 낚싯대 갖고 왔지?
아이씨, 안 챙겼다.
아, 진짜.
아, 깜빡했네. 아, 진짜.
실은 모해와 짱해는 낚시를 할 줄 모른답니다.
우린 저수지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나올 거야.
누구 맘대로?
<laughs> 들어갔다 나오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오른쪽으로
여기로 들어가나 보다, 여기.
여기서 논길 따라 들어갔어.
민가 쪽 작은 길로 들어섭니다.
조용조용.
조용조용,
살금살금.
조용조용, 살금살금.
민가 지역이라 조용히 지나갑니다.
저게 카페인가?
저기가 카페인가 봐, 저거.
그러니까.
멀리 카페가 하나 보이네요.
카페 교동숲? 교동숲.
교동숲.
우와.
주차장도 엄청 커.
우와.
여기 완전 논view네.
그러니까. 멋있겠는데?
<laughs> 벌써 열었어?
열었어. 어.
여기는 내비가 안 나와.
지도 보고 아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교동숲까지는 나오는데, 그 다음엔 길 보기 해도, road view가 안 나와. 여기는 저거라서 그런가 봐.
그렇구나.
군사 무슨 저거라 그런가 봐.
옥수수나무를 배경으로 아주
<laughs>
저수지가 짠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저수지가? 저수지가 있긴 있는데,
못 들어가네.
눈에 딱 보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요 위가 저수지인가 봐. 우리 오지탐험 신비의 세계.
근데 논 view가 예뻐서 내가 봐주는 거야.
<laughs> 오늘도 모해와 짱에는 오지탐험 신비의 세계.
오직 탐험 신비의 세계.
<laughs>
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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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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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험.
탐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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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험. <laughs>
과연 이 길의 끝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게요.
아, 근데 눈이 너무 예쁘다.
그러게. 초록초록한 게.
자, 두둥.
두둥, 두둥. 여기 이제 여기 끝나는 거야?
아니, 길은 있는 것 같은데? 아, 걸어서 갈 수, 아니, 아닌데? 야, 이 위가 저수지 아닌가? 맞네.
이 위가 저수지야?
어. 짜잔. 우와. 고고 저수지. 실물 영접. 짜잔. 우와. 고고 저수지. 실물 영접.
저 방향으로 가면 바로 바다인데 생각을 못하고 돌아갑니다.
여기로 들어오길 잘했지?
잘했다. 맛있다.
<laughs> 응?
그치?
응?
완전 초록치는 않아.
그치?
노르스름해졌지, 그치?
벌써 약간 익어갈라 그래.
이거 가나 봐. 그래도 참 장하다. 이 태풍과, 이 떼약볕에서 진짜 <laughs> 잘 견뎠네.
그러게.
카페 교동숲에 들러 모닝커피 한잔 하려고 합니다. 사장님이 친절하시고 논뷰가 꽤 예쁜 카페네요. 화개 정원으로 향합니다. 멀리 보이는 저곳이 화개산 전망대입니다.
일찍 왔더니 아직은 차가 많지 않네요. 2층에서 모노레일 티켓을 끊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8시 35분 열차 탑승 가능하세요?
네, 네.
네. 8시 35분에 열차 출발이시고요. 탑승 시간 5분 전인 8시 반까지 오시면 됩니다. 저희 직원분이 8시 35분 손님 불러드릴 거고요. 왼쪽 승강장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찍 온 덕분에 거의 대기 없이 탑승합니다.
아싸.
화개정원 숲길 따라 올라갑니다. 2시간 이상 대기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오픈런 하세요. 올라가며 보는 풍경이 멋집니다.
우리 저 저수지 뒤쪽에 저렇게 바다가 있다는 거 몰랐잖아.
어떻게 저쪽으로 쭉 간 거야?
어.
정상에 도착했어.
자, 정상에 도착. 우와, 저기 전망대 봐. 우와, 멋지다.
멋지다. 스카이워크 같은데?
오, 스카이워크인데?
야, 밑에 유리.
우와, 우와, 이야, 멋있다.
돼 있는 거군요. 여기 진짜 이렇게 쫙
와, 와, 야,
멋있네요.
야,
꼭 저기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인데?
야, 진짜. 나 오줌 마려.
<laughs> 뭐야?
<laughs>
멋있다, 평야가 진짜 멋있다.
야, 진짜, 진짜 멋있다.
어떻게 이렇게 툭 맞춰서 쭉쭉쭉 돼 있지?
우리 그 철원에서 갔던 것처럼, 그치?
음, 음,
그만큼 멋있다, 그치?
와, 논비가 뭐 아주, 훌륭하다.
어, 아, 진짜. 그리고 여기는 논 저 끝에 바다가 있으니까 더 멋있어.
그러니까.
그리고 저쪽이 북한이잖아. 저 바다 저 건너가 북한이야. 음,
이게 연백평야래.
어, 연백평야. 이렇게 다 이렇게, 아, 세심하게 신경을 썼네.
와, 여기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 야,
와, 여기 논도 뭐 아주 질서정연하네.
와,
그치?
어, 야, 여기 뭐,
야, 근데 이게 다 연백평야라는 거야?
야, 이거 뭐 거의 한류수도 저 다도인데?
어, 어.
어. 자, 여기 가파르니까 손잡이 잡으세요. 야, 야, 이거 청룡열차인데?
어머 세상에.
전망대 구경 잘 하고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보는 화개정원도 멋지네요.
자, 화개정원에서 잠깐 산책하고 갑시다.
네.
아, 이쁘네.
어, 돌 봐. 어, 이런 게 너무 좋아.
이쁘네.
우후.
우후.
용다리 아저씨.
롱다리.
화개산 전망대와 화개정원 구경 잘 하고 강만장으로 왔습니다. 벌써 라이더들이 꽤 많이 와서 자리가 없네요. 안에다 주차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장님이 나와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쉽게 주차를 합니다.
나가실 때 말씀해 주셔야 빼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어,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어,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아,
갓 독자님과의 반가운 만남을 뒤로 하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네. 육회는 솔드 아웃이에요, 벌써.
진짜요?
네. <laughs> 솔드 아웃 안 돼요. 그냥 비빔밥.
아, 꼬막 비빔밥 먹어야겠네.
네, 정식을
얘는 뭐가 더 나오나요?
요거 드시면은 연어 샐러드하고 육회가 나와요.
아, 육회가 좀 나아요?
네.
아, 그럼 정식 먹을까요?
그래요. 정식 하나, 불고기
이거 불고기 덮밥 먹을까요?
네.
하나, 불고기 덮밥 하나 이렇게 할까?
네, 정식 하나, 불고기 단품만 시키셔도 돼요.
예.
네, 네, 그럴게요.
네, 네.
네네.
네.
네.
네, 이거 강만장에서 직접 착유한 생들기름입니다.
와, 네.
네. 이거 뿌려서 드시면 됩니다. 네, 오메가3 덩어리예요.
와, 고소하겠어요.
그럼요. 이거 그냥 마시기도 하거든요.
그럼요.
아, 오메가3 덩어리.
예.
와.
저희 대한민국에 요걸 착유해서 바로 비빔밥이 나오는 저희가 최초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와.
다 좀 보관이 있으니까.
아, 감동이다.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음식 잘 먹겠습니다.
아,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음, 음, 너무 고소해.
그렇죠?
음,
음식이 너무 맛있는 데다 고소하고 조미료 맛이 나지 않고 깔끔하고 정갈합니다. 건강식의 맛까지 있으니 금상첨화입니다.
맛있어.
강화도, 교동도, 석모도를 통틀어 최고 맛집 등극입니다.
완전 맛있어. 야, 이것도 맛있겠다. 완전 클리어.
반찬 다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얼른 좀 오세요.
라이더분들 한해서 식사를 하신 분들은 아메리카노를 저희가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대박. 대박 사건. 야.
시원한 건지 따뜻한 건지만 말씀해 주시면.
아,
네, 저는 따뜻한 거.
저도 따뜻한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강만장도.
아, 무거울 텐데, 사장님. 어우, 어우, 야.
사장님 무거울 텐데 괜찮으세요?
마치 물에서 보트가 움직이는 것 같이 그냥 스르륵 스르륵.
야, 대단하시다. 야, 진짜, 대박. 아,
자냐 이런 거 좀 해봐. 멋있잖아.
진짜, 야, 진짜 간지나시는 것 같아. 와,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너무 잘 먹었어.
그치? 와, 강만장 이렇게 맛집으로 변신. 와, 어,
이거 진짜 라이더들 뿐만이 아니라 그냥 비라이더들도 <laughs> 맛집으로 등극할 것 같아.
음, 음, 라이더 카페에서 완전 맛집으로 등극. 와,
너무 맛있어.
음, 음, 맞아.
맛있고 건강식이야.
지금 교동도 들어가시는 분들은 검문소 줄이 엄청나네요. 주말이나 공휴일엔 무조건 일찍 오셔야 합니다.
신호야 바뀌어라 바뀌어라 우리 머리부터 익겠다. 하이. 나라라라라라라 나나라따따따라라.
신호야, 빨리 바뀌어라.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모해 말만 잘 듣냐.
어, 시원해.
와, 짧지만 행복했다.
<laughs>
터널을 휴대하고 다닐 순 없어서 넥쿨러 제품을 구입해서 써보는데요. 제법 시원하고 효과가 있네요. 영상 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뚜.